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은 사랑하는 아내의 생일날 남편이 준비하는 꽃바구니를 보내보는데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홍은주 꽃예술원은 친환경 꽃집, 플라스틱 제로, 에코 상품, 한번 쓰고 나면 버리는 것이 아니라 또 일상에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화기로 꽃꽂이를 해서 고객 여러분들한테 배송을 하고 있답니다. 이 꽃이 시들고 나면 이 유리에다가 예쁜 과일을 넣어서 담아두어도 예쁘고, 또 버리는 것보다는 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용도가 많은 제품이랍니다. 아내가 좋아할 그러한 꽃들을 여기에다가 한번 가득 유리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가을이라서 이렇게 예쁜 열매가 남천이라는 그 열매인데요. 남천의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죠. 지금 여기에 자기의 잎이 있죠. 이렇게 저희 홍은주 꽃예술원 소재 창고에는 여러 가지 소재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소재를 이렇게 채취를 좀 해봤습니다. 여기에 보면 남천나무도 있습니다. 이렇게 남천. 자, 그리고 세시에 꽃이 피죠. 그래서 별명이 많아요. 세시화, 그리고 잎 안개, 이렇게 안개처럼 피죠. 그래서 이런 소재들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먼저 꽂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는 이제 가을에 단풍이 들면 예쁜데 이렇게 조팝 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팝 나무와 여기 보시면 이제 테이블 야자가 있죠. 그리고 알로카시아 이렇게 탁 하나 꽂아놓으면 되게 분위기 있고 멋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블루스타라는 게 있고요. 푸테리스, 이렇게 푸테리스라는 요 잎을 가지고 베이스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천나무의 열매를 먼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에 꽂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옆쪽에서 이렇게 흘러서 밑으로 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한쪽에 꽂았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이쪽 측면으로 해서 하나 꽂고요. 요즘 꽃을 꽂을 때 좌측 우측을 좀 높이는 그런 경향이 좀 있거든요. 일면 앞에서만 봐야 되겠다 그럴 때는 뒤에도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채워주시는데, 좌측 우측을 조금 이렇게 커 보이게 하는 그런 꽃 디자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향등골이라고 그러죠. 이 향등골은 잎도 되게 예쁘고요. 이렇게 꽃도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 꽃은 저희가 도매시장에서 꽃을 사오게 되면 이 밑에 꽃이 오래가라고 이렇게 열탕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가져왔는데 어 시들어요 하면서 구부러지면 아, 얘가 지금 물을 못 빨아들이고 있어서 꽃이 빨리 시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 잘라 가지고 열탕 처리를 한번 하신 다음에 담가 놓으시면 꽃이 이렇게 구부러졌던 것이 딱 고개를 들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끝까지 핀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 꽃에 대한 처리 방법들을 알게 되면요, 꽃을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향등골로 먼저 좌측과 우측을 높이를 먼저 꽂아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너무 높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쪽으로 뒤쪽에 이렇게 해서 하나 꽂아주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하나를 꽂고요. 또 다른 하나는 좀 이렇게 잘라서 한쪽으로 해서 앞쪽으로, 이건 좀 이건 뒤쪽, 얘는 조금 앞쪽. 그래서 앞에는 조금 이렇게 커 보이게, 뒤쪽은 조금 이렇게 작아 보이게 이렇게 해서 약간 벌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를 또 사이사이 사이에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앞쪽에 꽂았으니까 약간 또 뒤쪽에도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제 베이스 처리를 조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파리도 좀 꽂아주시고요. 그린으로만 꽂아줘도 되게 예뻐요. 남천 나무 열매를 꽂았으니까 이렇게 열매에 잎이 있는 것처럼 열매에서 이렇게 자기 잎이 나온 것처럼 이렇게 꽂아 볼게요. 그래서 남천나무 열매 밑과 위에 쪽에 꽂아 볼게요. 이렇게 테이블 야자죠. 그래서 야자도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하나 꽂아주고요. 이렇게 그린을 먼저 처리합니다. 오늘의 이제 꽃은 이제 장미인데요. 이렇게 메인이 장미지요. 자, 브루트라는 장미입니다. 자, 브루트는 되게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 브루트를 좋아하는 이유가 컬러가 너무 예뻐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잎이 커지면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 잘라줘서 이제 꽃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에 먼저 제일 큰 꽃을 한번 여기다 꽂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자, 꽂아주시고 좌측과 우측을 좀 크게, 좌측 하나, 얼굴이 조금 예쁜 이런 꽃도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하나 이렇게 또 꽂아주시고요. 이런 컬러도 하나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어, 넣어주시고요. 앞뒤 좌우 어디서 보더라도 이 꽃들이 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꽂았으니까 또 뒤에도, 그래서 블루 컬러도 하나 송이 이렇게 딱. 그래서 꽃을 너무 높게 꽂는 것보다 좀 이렇게 낮게 꽂으면 꽃들이 훨씬 더 오래 가겠죠. 장미를 위주로 좀 많이 꽂아주면 꽃들이 서로 이렇게 어우러지는데 아주 효과적이랍니다. 여기 리시안서스죠. 여기 이제 지금 딱 여러 대를 쓸 수는 있는데 제가 이거는 그냥 몇 개만 이렇게 가운데 포인트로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옥시를 꽂겠는데요. 이 옥시는 액이 나오죠. 그래서 이 액, 옥시는 이렇게 뜨거운 물에 이렇게 잠깐 담갔다가 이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이제 스토크죠. 스토크는 통째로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나하나 잘라서 사이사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잘라서요. 이렇게 사이사이 사이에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소국이죠. 가을에는 소국이 예쁘죠. 그래서 이 소국을 또 이렇게 사이사이 사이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국은 약간 이렇게 퐁퐁처럼 동글동글해서 피면 아주 귀엽답니다. 라운드 유리이기 때문에 꽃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좀 좌측하고 우측을 좀 높였습니다. 그래서 동글동글한 매스 플라워와 이렇게 작은 필러 플라워가 이렇게 하모니를 이룰 수 있도록 했고요. 이 필러 플라워는 좋은 게 뭐냐면 일반 매스 플라워, 얼굴이 큰 꽃 위로 조금 올라와도 애교쟁이 꽃이라서 용서가 되죠. 그래서 꽃을 다 세워서 납작하게 꽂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높낮이의 변화를 줘서 하는데 이 필러 플라워의 역할이 아주 좋답니다. 좀 너무 많이 넣으면 조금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큰 얼굴을 넣으면서 넣도록 할게요. 아주 작으면서 예쁜 베로니카죠. 그래서 하나로 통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잘라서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자, 화기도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 꽃예술원에서 나가는 꽃상품 중에 유리가 많은데요. 그 중에 저희 화기, 블랙 화기가 또 아주 인기가 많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는 제가 블랙 화기를 많이 써요. 왜냐면 고급스럽기 때문에. 색깔이 좀 컬러가 강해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는 좀 이렇게 이파리를 꽂도록 할게요. 요 하이베리컴은 이렇게 위에 원래 열매가 많은데 이렇게 열매가 아주 조금씩 달려 있죠. 그래서 빨강색을 다알리아를 썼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열매를 같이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사이사이 사이에 이파리하고 같이 이렇게 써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잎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게 지금 들어가서 꽃들이 아주 예쁘답니다. 그냥 꽃 이파리 한 종류만 쫙 있으면 별로 안 이쁜데 여러 가지 컬러의 색상의 이파리들이 이렇게 질감을 표현해 주기 때문에 아주 꽃들이 더 예뻐 보이죠. 자, 이제 마무리로 요 세시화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하나 꽂고요. 나머지는 이제 뒤에서 꽂, 꽂을게요.
이쪽에서 앞뒤 어디서 봐도 예쁜 그런 꽃꽂이를 지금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 항아리에다가 놨는데 그러면 이 꽃을 어떻게 하면 오래 볼 수 있을까? 고객님께서 받아보시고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팁은 저희 꽃집에서 이렇게 생화수명 연장제 플로럴 라이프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백 밀리리터죠. 오백 밀리리터에 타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조금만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화수명 연장제를 타서 아예 갈 때 여기다 이렇게 물을 붓습니다. 이렇게. 자, 부으면 이렇게 바구니에 부을 때도 이제 바구니에 물이 좀 있는 상태에서 배송이 되고요. 또 이렇게 화기할 때는 이렇게 물을 확인을 하죠. 물이 얼마큼 있는지. 왜냐하면 물이 좀 있어야지 꽃들이 오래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생화수명 연장제와 같이 동봉해 드리면서 꽃을 오래 보시려면 매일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물을 생화수명 연장제를 타서 이 오아시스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꽃을 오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적으셔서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리 콤포트에 이렇게 콤포트 유리에 꽃을 한아름 꽂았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쁘죠? 이걸 받는 분은 아주 행복하실 것 같아요. 꽃이 가득하니까요. 자, 오늘도 이 꽃이 가득한 것처럼 여러분들 일상에서도 행복이 가득가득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